네, 연일 온도가 35도 안팎에 머무르면서 더위가 사그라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전국적으로 찜통더위가 나타나고 있어 그야말로 폭염 비상사태입니다. 오늘은 광주 기상청 위효은 주무관과 광주 지역 8월 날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폭염이 사그라질 기미를 보이지 않는데 그 원인은 무엇입니까?
네, 여름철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고온 다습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무더운 날씨가 지속이 됩니다. 최근 7월 1일부터 중순까지의 기온은 평년보다 2.2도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평년보다 북쪽으로 발달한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는 가운데 그 가장자리를 따라서 고온 다습한 남서기류가 지속되고 낮 동안에 강한 일사가 더해졌기 때문으로 분석이 됩니다. 또한 현재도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 영향을 받고 있으며 광주는 폭염경보, 그리고 전남 대부분 지역에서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렇다면 기상청이 내다보는 다음 8월 날씨 전망 어떻습니까?
8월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 때가 많겠으며 대기 불안정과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으로 국지적으로 다소 많은 비가 내릴 때도 있겠습니다. 8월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특히 다음 달 11일은 삼복 가운데 마지막인 말복인데요. 말복이 지나면 날씨가 선선해질까요?
네, 보통 초복에서 말복까지의 기간은 1년 중 가장 더운 때로 삼복더위라는 말도 생겨났습니다. 8월 기온이 전체적으로 평년과 비슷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가운데 주 단위로 기온을 전망해 볼 때 말복 이후의 기온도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말복이 지났다고 해서 바로 선선해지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최근 밭일을 하던 80대 노인이 열사병에 숨지는 사고가 발생하는 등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야겠습니다. 관리 방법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온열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장시간 고온 환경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고온의 환경에 오랜 시간 노출될 경우에는 자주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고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온이 최고에 달하는 낮 시간대에는 외출을 삼가고 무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득이 외출을 해야 한다면 창이 넓은 모자를 착용을 하시고 가벼운 옷차림을 하고 꼭 물병을 휴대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폭염에 관한 기상정보를 방송 매체나 스마트폰으로 확인하여야겠습니다. 특히 주변의 독거노인이나 신체 허약자의 건강 상태를 수시로 확인하여 무더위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다음 달 날씨 전망과 폭염 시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주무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